안녕하세요. 취미로 퀀트의 김철호입니다. 간단한 질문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한국 트레이더님께서 일봉의 이동평균선을 분봉으로 대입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이동평균선 지표 만드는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거 지금 보니까 거의 한 시간짜리 강의더라고요. 작년에 올렸었는데 어, 트레이딩뷰에 대해서 앞부분에 어, 또 이야기를 하느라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한 것 같아요. 정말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종목을 삼성전자, 뭐 어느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한 시간 봉 해볼까요? 어, 육십 분 봉이니까 한 시간 봉으로 여기서 일봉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는데요. 일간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은 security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security 함수에 대한 reference 매뉴얼을 보면은 컨트롤 키 누르시고 이렇게 파란색이나 빨간색 내장 함수나 내장 변수를 컨트롤 키 누른 상태로 클릭하면 이런 reference 매뉴얼을 띄울 수가 있죠. 아니면 그냥 마우스 갖다 대시면 간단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것을 자주 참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어떤 함수나 변수가 있다는 것을 뭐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도 있는데 잘 모르는 거는 항상 이렇게 써서 reference 매뉴얼 열어본 다음에 이런 뭐 예문을 참고하기도 하고요. 설명을 보면서 또 쓰기도 합니다. 이런 뭐 철자 같은 거를 외워서 쓸 수도 있는데 그냥 복사해 가지고 쓰는 게 편할 때도 있어서 reference 매뉴얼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ecurity에 대한 설명을 보면은 다른 symbol resolution request다 나옵니다. 이게 트레이딩뷰가 좀 번역이 아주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직역과 의역과 그냥 발음 나는 대로 표기한 것, 이것들이 모두 섞여 있어서 단번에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다른 종목이나 시간대를 이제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종목이나 시간대를 요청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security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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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쓸 수 있다. plot, 소수점 결과도 불러올 수 있고 정수형 결과도 불러올 수 있고 참거짓 형태로도 불러올 수 있고 뭐 컬러도 불러올 수 있고 뭐 이거는 글쎄요 뭘까요? 어떤 형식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다양한 형식으로 불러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의 이동평균선 데이터는 소수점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어, 첫 번째 형식이 되겠죠. 근데 쓰는 문법은 다 똑같아요. security 함수의 첫 번째 인자로 심볼이 오고, 두 번째로는 resolution이 오고, 세 번째는 expression이 오고, 네 번째 gaps가 오고, 마지막으로는 lookahead가 온다는 거죠. 이런 요소들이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이제 심볼이 와야 돼요. 근데 어떤 심볼이냐? 우리가 현재 띄워놓은 이 차트의 심볼이 와야겠죠. 그러면 이 종목 코드를 그대로 써도 되지만, 그러면 이 차트가 바뀔 때마다 이 스크립트를 계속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그러지 말고 현재의 그 심볼 코드 값을 반환해주는 내장 변수가 있다면은 뭐 그걸 쓰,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밑에를 내려보면은 이런 예문이 있어요. 여기서는 뭐 마이크로소프트의 ticker를 직접 써줬죠. 여기에서는 뭐 애플의 ticker를 써줬는데 그 밑에를 보니까 어, 이런 일반적인 종목 코드가 아닌 뭐 이상한 형태로 써준 예문이 보이죠. 이거 궁금하시면 이걸 복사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넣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나오죠. 눌러보면은 거래소 접두어를 붙인 심볼 이름이다. 이거는 이제 그 종목 코드 ticker 앞에 거래소까지 붙여가지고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그런 내장 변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쓰면은 현재의 거래소와 종목 코드를 같이 불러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첫 번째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가 오냐면 이 resolution이 오죠. Resolution은 어, 시간대라고 보시면 돼요. 일봉의 이동평균선이 필요하니까 여기다가 일봉을 뜻하는 이제 D를 써주면 됩니다. D는 데이의 약자겠죠. 아니면은 분 단위로 써주셔도 돼요. 제가 미리 계산을 해봤는데 이십사 시간 곱하기 육십 분은 천사백사십이니까 여기다가 천사백사십 이렇게 써주셔도 됩니다. 근데 분으로 쓰면은 또 계산을 해봐야 되잖아요. 암산이 안 되니까 계산기 또 켜가지고 하는 게 이제 귀찮으니까 일간 기준은 데이 해가지고 D를 써주면 되는 거죠. 일간이 아니라 어, 주간이다 그러면 위크 해가지고 이제 W를 써주시면 되고, 월간이다 그러면 month에서 M, 연간이다 그러면은 Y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왜 따옴표를 붙였냐면은 인자에 대한 설명을 보면은 스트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트링은 문자열인데 그냥 이렇게 D라고 써주면 이것이 그냥 변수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트레이딩뷰가 알아먹질 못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문자열이라고 명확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써줘도 됩니다. A에다가 D라는 문자열을 넣어주고 여기다가 A 이렇게 써주셔도 뭐 상관없죠. 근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두 번째 인자에 이렇게 D라고 써주고 따옴표를 써가지고 문자열로 나타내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expression이 오는데 표현이죠. 표현되는 어떤 형식 가져올 수 있는, 이게 또 설명을 읽다 보면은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의역도 있고 직역도 있고 또 영어 그대로 발음 나는 대로 적어 놓은 것들이 다 섞여 있기 때문에 뭐 이거를 이제 해석하는 것도 이제 하나의 이제 공부라고도 할 수가 있겠지만 머리가 아프죠. 어, security call로부터 expression 계산 결과가 나올 수 있으면 그 결과는 시리즈 또는 element를 포함한 시리즈로 바꿔 <laughs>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이해한 바대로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에서 이제 가져오고 싶은 그 결과에 대한 그 표현식을 써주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일봉의 종가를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종가에 해당하는 close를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일봉의 고가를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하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약간 다른 표현 방법이 필요합니다. 어, 지금은 안 해볼 거고 일단은 종가를 가져오는 것부터 해볼게요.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봉의 종가를 갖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일간 종가를 갖고 오는 거죠. 그리고 이 네 번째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떤 갭에 대한 내용인 것 같은데 갭이 발생했을 때 그 갭을 어떻게 처리해 줄 건지에 대한 선택 사항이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저도 정확하게 이거를 활용했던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건너뛰겠습니다. 건너뛰어도 어, 실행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이 lookahead라는 것은 저도 정확하게는 이해는 하지 못했지만 일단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써줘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lookahead는 제외하고 지금 이 상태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에서 종가를 갖고 와서 이것이 어떻게 출력되는지 보기 위해서 이것을 하나의 변수로 받아보겠습니다. close day 해서 close day 변수에다가 일봉 종가 값을 저장하고요. 그것을 이제 plot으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봉 종가 가져오기 이렇게 해볼까요? 그래서 차트에 넣기 해보시면 겹치기를 안 했네요. 여기다가 overlay는 true 하시면 겹쳐지겠죠. 그러면 뭔가 이렇게 하나가 나왔어요. 자, 일봉 종가기 때문에 하루 동안에는 이 값이 일자로 유지됩니다. 어, 날짜가 바뀌어야 값이 달라지고요. 근데 보시면 이 종가가 전날의 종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날 유월 이십오일 아홉 시를 보시면은 지금 삼성전자가 오만 이천구백 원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 이 오만 이천구백 원이라는 거는 전날의 종가란 말이에요. 자, 여기 종가를 보시면 되겠죠. 이 두 부분을 보시면은 유월 이십사일에 종가가 그 다음날 표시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그런 결과를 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전날의 종가를 갖고 오기 때문인 거죠. 내가 지금 필요한 거는 오늘의 종가인데 전날 종가를 참고하기 때문에 이게 하루씩 밀려난 거예요, 뒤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까 설명을 안 드렸던 lookahead라는 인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lookahead 설명을 다시 보면은, 어, 역시나 번역이 혼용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이해하는 거는 좀 힘들고요. 제가 이해한 바로는 마감된 기준으로 갖고 올 것이냐 아니면은 현재 기준으로 어, 갖고 올 것이냐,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어, lookahead를 써주지 않으면은 이제 기본값은 lookahead off가 되는 거죠. lookahead off일 때는 확정된 전일 종가 기준으로 값을 갖고 오는 거고, lookahead on을 해주시면은 아직 마감되지 않은 어, 오늘의 종가를 기준으로 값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lookahead는 barmerge lookahead on 해서 이 결과를 어, 겹쳐보면요. 구분을 하기 위해서 컬러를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결과가 다른 결과가 나왔죠. 어, lookahead off한 것이 이제 앞으로 이동한, 이쪽으로 이제 밀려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이 우리가 원하는 값인 거예요. 물론 하루가 진행되는 상황에서는 어, 이 값은 미래의 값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되는 상황에서 보면은 이 값은 바뀝니다. 그러면 할 수 없이 비트코인으로 봐야겠네요. 비트코인은 이십사 시간 진행이 되니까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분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과거의 값들은 이미 지난 값이기 때문에 일봉의 종가를 여기에다가 그어줘도 뭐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하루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나온 이 빨간색 선은 이 종가가 진행됨으로써 계속 바뀌거든요. 이 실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확대를 해보면 여기에서 벌써 값이 바뀌었죠. 그 이전까지는, 그러니까 차트를 불러온 시점까지는 구천삼십칠 달러였는데 봉이 진행되면서 구천삼십칠 점 오로 바뀌었죠. 그리고 봉이 진행되면서 이 값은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불러온 시점까지는 일자로 진행되다가 이것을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면은 막 이 종가에 따라서 값이 움직여요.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일봉의 이동평균선을 갖고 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표현식만 바꾸면 되는데요. 이제 이동평균선을 구하는 함수가 있었죠. 에스엠에이인데요. 에스엠에이를 써주시고 소스와 길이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종가 기준으로 해서 예를 들어 오 이평선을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자, 이 표현식을 security의 표현식 자리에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봉 종가의 이동 평균이 되겠죠. 색깔은 뭐 그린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차트에 넣어보시면 어, 또 직선 형태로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일간 기준이기 때문에 하루 중에서는 이렇게 직선으로 밖에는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이동평균 값이 제대로 나온 값인지 일봉 기준으로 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차트를 이제 둘로 나눈 다음에 이 한쪽에 어, 이동평균 지표를 불러오면 되겠죠. 이동평균 지표를 불러오고 길이를 오 하고 이제 기준은 이제 일봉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 종목을 통일해야 되니까 삼성전자로 통일해 보겠습니다. 뭐 어딜 보시면 되냐, 이 녹색 수치와 여기 파란색 수치를 보시면 돼요. 커서가 지나가는 동안을 보시면 되는데, 어, 유월 이십육일에는 오만 이천삼백 원이었어요. 이동 평균이요. 한 시간에서 봤을 때도 오만 이천삼백 원이라고 나오죠. 그 전날도 오만 이천이백이십 원 똑같고요. 그 전날에 오만 이천삼백 원.
똑같죠. 그래서 어딜 봐도 이제 값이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스크립트를 제대로 잘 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추가로 아까 이 lookahead를 on 했었는데 얘를 없애보면은 다른 결과가 나올 거예요. 색깔을 바꿔서 차트에 넣어보면은 역시나 다른 결과가 나왔죠. 한 칸 이제 뒤로 밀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값이 다르죠. 이 값이랑 비교를 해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까처럼 해주셔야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일간 기준으로 이동평균선을 분봉에서 볼 수 있는 거죠. 자, 한 시간뿐만 아니라 뭐 삼십 분으로 가도 값은 똑같아요. 자, 이 값, 이 값 두 부분을 보면은 똑같죠. 뭐 일 분으로 해도 값은 똑같이 나옵니다. 자, 지금은 주식시장이 어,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또 번거롭지만 비트코인으로 가서 그러면 이제 봉이 진행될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그것도 한번 볼게요. 자, 일 분으로 해놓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한쪽에는 이제 일봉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그럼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구천백사십삼 점 삼 계속 바뀌죠. 이 종가가 움직임에 따라서 이 이동평균 값은 바뀔 겁니다. 근데 그 바뀌는 순간에 한번 볼게요. 값이 어떻게 되는지. 비트코인 오이동 평균의 값이 구천백사십삼 점 사가 됐습니다. 일봉 기준으로요. 여기를 보시면 되지, 되겠죠. 자, 그리고 현재 기준 일 분봉에서도 구천백사십삼 점 사가 됐어요. 이 값은 똑같아졌는데 그 직전 값을 보시면은 구천백사십삼 점 삼이었죠. 그러니까 이 차트를 불러온 시점에서 어, 아직 하루가 마감되지 않았기 때문에 차트를 불러올 당시에 일봉의 이동 평균 값은 구천백사십삼 점 삼이었죠. 근데 종가가 계속 움직임에 따라서 값이 바뀐다고 말씀드렸죠. 어, 물론 이제 일봉에서는 현재 값만 바뀌면 되기 때문에 일봉의 이동평균은 얘만 바뀌면 되는 거죠. 근데 분봉에서 보면은 하루라는 거는 이만큼이 하루고 더 이제 진행돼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루가 시작되고 현재 시점까지 이 부분은 차트를 불러올 당시의 값으로 고정되고, 현재 일봉이 아무리 막 일봉 종가가 막 움직여서 이 이동평균 값이 변화하더라도 이 뒤에 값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어, 말로 하려니까 좀 복잡한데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값이 계속 이제 찌글찌글찌글찌글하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큐리티로 해서 불러오시면 물론 이렇게 전체적으로 뭔가 파악하기에는 좋을 수도 있는데 어떤 전략에 따라서는 그것이 repaint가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제대로 된 이제 결과를 기대할 수 없는 그런 경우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분봉에서 일봉의 이동평균선을 불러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이 security라는 걸 쓰면 됐었는데, 아, 이 lookahead를 쓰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고 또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봉에서는 결과가 약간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security라는 거는 어, 전략에 따라서는 repaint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backtest나 자동 매매에 활용하실 때는 반드시 검토를 해보셔서 repaint 가능성이 없는지 여부를 잘 판단하셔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 다른 아이디어나 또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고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면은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어, 스크립트 짜면서 해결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